육십 세 이상의 여성이시라면 다리 근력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그동안 잘못된 정보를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걷기만으로 충분하다는 말을 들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노쇠함은 그저 노화의 일부일 뿐이라는 말을 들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왜 어떤 여성들은 칠십 대와 팔십 대에도 강인함을 유지할까요? 육십 세 이후 여성은 매년 다리 근육의 최대 이 퍼센트를 잃으며 걷기만으로는 이를 막는 데 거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효과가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제 과학은 단 세 가지의 특정한 하체 운동만으로 근력을 재건하고 관절을 보호하며 낙상 위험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영상에서 여러분은 육십 세 이후 여성에게 필요한 유일한 세 가지 하체 운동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특히 마지막 운동은 의사들이 여러분의 자립 능력을 가장 잘 지켜준다고 강조하는 운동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연령과 시청하고 계신 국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하나하나 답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운동 삼. 앉았다 일어나기, 의자 스쿼트. 다리 근력 재건은 바로 여기, 여러분이 매일 수행하는 동작에서 진정으로 시작됩니다. 여성이 나이가 들수록 대퇴사두근과 둔근은 다른 어떤 근육군보다 빠르게 약화됩니다. 이 근육들은 일어서고, 앉고, 계단을 오르고, 발을 헛디뎠을 때 몸을 지탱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들이 약해지면 몸은 더 느리게 움직이거나 팔에 의지하거나 아예 움직임을 피하는 방식으로 적응합니다. 그렇게 자립 능력은 조용히 사라집니다. 앉았다 일어나기 운동은 이 과정을 직접적으로 되돌립니다. 노인 물리치료 학술지에 발표된 이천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단 세 회 앉았다 일어나기 훈련을 한 노인 여성들은 불과 팔 주 만에 하체 근력, 균형 감각, 보행 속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낙상 위험이 현저히 줄어들었다는 점입니다. 올바르게 수행하려면 튼튼한 의자에 앉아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대고 골반 너비만큼 벌립니다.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이고 코어에 힘을 준 뒤 발꿈치를 밀며 일어납니다. 가급적 손을 사용하지 마세요. 똑바로 선 후에는 몸을 통제하며 천천히 다시 앉습니다. 팔에서 십 회 반복으로 시작하여 휴식 후 이, 삼 세트를 반복하세요. 너무 쉽게 느껴진다면 동작을 더 천천히 하세요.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면 손을 의자에 살짝 얹거나 더 높은 의자를 사용하세요. 이 운동이 강력한 이유는 단순히 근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협응력, 관절 안정성, 자신감을 동시에 단련하기 때문입니다. 통제된 움직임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뇌에 다리가 여전히 능력이 있고 강하며 신뢰할 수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이 얼마나 쉽게 느껴지시나요?
운동 이. Standing calf raise, 서서 뒤꿈치 들기.
약해진 허벅지가 일상적인 움직임을 어렵게 만든다면 약해진 종아리는 움직임을 위험하게 만듭니다. 종아리 근육은 균형, 발목 안정성, 그리고 걸려 넘어지려 할 때의 빠른 반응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많은 여성이 목적을 가지고 발을 밀어내는 동작을 멈추기 때문에 이 근육들이 조용히 약해지곤 합니다. 걷기는 종아리를 계속 움직이게 하지만 근육을 더 강하게 만드는 경우는 드뭅니다. 낙상이 발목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그토록 많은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노화와 신체 활동 학술지 Journal of Aging and Physical Activity의 이천십오 년 연구에 따르면 종아리 근육을 단련한 노인 여성들은 복잡한 균형 훈련 없이도 균형 감각과 반응 시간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더 강한 종아리는 매 걸음마다 더 나은 통제력을 의미합니다. Standing calf raise를 하려면 튼튼한 의자 뒤나 벽 근처에 서서 지지하세요. 발을 골반 너비로 벌립니다. 천천히 앞꿈치로 서면서 발꿈치를 편안하게 올릴 수 있는 만큼 높이 듭니다. 정지 상태에서 잠시 멈췄다가 다시 통제하며 발꿈치를 내립니다. 십에서 십오 회 반복으로 이 세트를 시작하세요. 휴식 후 반복합니다. 근력이 붙으면 삼 세트로 늘리거나 내리는 동작을 삼 초 동안 천천히 하세요. 균형이 잡기 힘들다면 한 손을 의자에 올리세요. 나중에 난이도를 높이고 싶다면 한쪽 다리씩 번갈아가며 시도해보세요. 이 운동은 근육을 만드는 것 이상의 일을 합니다. 여러분의 뇌와 발 사이의 신뢰를 회복시켜줍니다. 매 반복은 협응력과 발목 근력, 그리고 매 걸음에 대한 자신감을 향상시킵니다. 잠시 생각해보세요. 걸을 때 바닥을 밀어내는 느낌이 안정적인가요? 아니면 발에 힘이 없고 불안정하게 느껴지나요?
운동 일. 힙 힌지, 변형 Romanian deadlift. 이 동작은 육십 세 이후 여성의 장기적인 자립이 진정한 목표일 때 의사와 물리치료사들이 조용히 의지하는 움직임입니다. 힙 힌지는 하체의 엔진인 둔근, 햄스트링, 그리고 허리의 깊은 안정화 근육들을 단련합니다. 이 근육들은 들어 올리기, 구부리기, 미끄러질 때 몸을 바로잡기, 척추 보호를 책임집니다. 육십 세 이후 여성들은 이 부위의 근력을 자신도 모르게 빠르게 잃곤 하는데, 이는 일상생활에서 더 이상 진정한 힙 중심의 움직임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사슬이 약해지면 몸은 무릎과 허리로 이를 보상하려 합니다. 그때부터 통증이 시작되고 균형이 무너지며 단순한 일과조차 위험하게 느껴집니다. 스포츠 의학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고관절 중심의 근력 운동을 한 노인 여성들은 칠십 세가 넘은 참가자들조차 근육량, 골밀도 및 신체 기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허리 부담을 줄이고 자세 제어 능력을 개선했다는 점입니다.
변형 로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하려면 발을 골반 너비로 벌리고 똑바로 섭니다. 가벼운 덤벨이나 캐틀벨 혹은 물병을 양손에 듭니다. 가슴을 펴고 척추를 중립으로 유지하세요. 뒤에 있는 자동차 문을 엉덩이로 닫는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천천히 뒤로 밀면서 무게추가 무릎 쪽으로 내려가게 합니다. 이때 허리 통증이 아닌 햄스트링의 긴장감이 느껴져야 합니다. 잠시 멈춘 다음 엉덩이를 앞으로 밀면서 둔근을 조여 똑바로 섭니다. 이것은 빠른 동작이 아닙니다. 통제가 이 운동을 강력하게 만듭니다. 여섯, 여덟 회 반복으로 이 세트를 시작하세요. 세트 사이에 충분히 휴식하세요. 균형이 걱정된다면 벽이나 의자 근처에서 수행하세요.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고 가동 범위를 줄이세요. 이 운동은 걷기가 결코 할 수 없는 일을 해냅니다. 다른 모든 움직임을 더 안전하고 강하고 자신감 있게 만들어주는 기초를 재건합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두려움 때문에 움직임을 피하는 대신 내 몸을 보호하기 위해 엉덩이 근육을 단련한 것이 마지막으로 언제였나요?
이것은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유를 지켜주는 움직임입니다. 여성이 올바른 방법으로 다리를 단련할 때 단순히 근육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균형 감각을 보호하는 것이고 관절을 보호하는 것이며 스스로 일어나 자신 있게 걷고 자신의 방식대로 삶을 살아갈 능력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걷기는 좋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운동은 걷기가 할 수 없는 일을 해냅니다. 노화로 인해 가장 많이 약해지는 곳의 근력을 재건합니다. 복잡한 루틴은 필요 없습니다. 체육관에서 몇 시간씩 보낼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꾸준함과 인내심, 그리고 시작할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이 운동 중 단 하나라도 시도하신다면 여러분은 이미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기 전에 잠시 마음을 가다듬어 봅시다. 신께서 여러분의 몸에 강인함을 축복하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의 발걸음을 보호하시고 균형을 잡아주시기를 빕니다. 앞으로의 시간 동안 여러분이 자립적이고 활동적이며 평온하게 지낼 수 있는 건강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기도가 마음 깊이 닿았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세요. 다른 이들에게 그들이 이 여정을 혼자 걷고 있지 않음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기울이는 모든 작은 노력은 여러분의 미래의 자유를 위한 투자입니다.